광주과학기술원의 고등광기술연구원이 문을 열었습니다. 기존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승격된 것인데 국내 최고 수준의 레이저 연구시설을 갖추고 기술력으로 방산과 우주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광주 광산업에도 보탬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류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광주 과기원 건물 옥상에 설치된 둥그런 구조물, 레이저를 통해 위성과 데이터를 주고받는 연구시설입니다. 지금은 개발 단계로 기존 전자파 통신을 4-5년 안에 레이저로 대체하는 게 목표입니다.
사진을 수신하는 기간이 수시간에서 수일 정도 걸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, 레이저 위성 통신을 이용하게 되면 이것을 몇 초에서 몇 분 단위로 수신할 수 있으니까.
광주 과기원에는 지구에서 가장 강한 빛을 만들어내는 레이저 빔 시설도 있습니다. 온도와 밀도 등에서 극한의 환경을 만들고 레이저를 쏘아 물질의 반응을 연구합니다. 레이저를 이용한 드론 격추, 전자장비 교란 등 모두 고등광기술연구원이 수행하는 연구 주제로 성과는 기술 이전과 사업화로 이어집니다. 이미 400여 개의 기술 특허를 냈고 국방, 우주, 바이오 산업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
국방 레이저 분야에서 협업을 하고 있고 그 협업된 기술들을 저희가 좀 더 성장시켜서 현재 레이저 무기체계 개발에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고등광기술연구원의 연구원은 약 100명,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승격해 연구 규모도 크게 늘 것으로 보입니다.
기존의 단순 광통신 부품 기술 개발보다는 훨씬 부가가치가 높은 우주 산업이라든가 국방기술 개발, 그리고 고령화 사회를 대비한 첨단 진단기술 개발이나 훨씬 많은 먹거리 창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.
고등광기술연구원의 연구가 정체된 광주 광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 KBS 뉴스 류성호입니다.